암사동에, 암사동에 멧돼지가 나왔다고?
옛날에, 네.
옛날에?
근데 지금도 살지 모르겠지만 흔적이라도 찾아보려고 왔어요.
어. 흔적 찾아서 그거 뭐 하려고?
그냥 보려고요, 관찰하러.
아, 관찰하려고?
네.
평소 그런 거 관심 많았나 봐?
네, 맞아요.
저긴데, 저 시-, 신호등 보이지?
네.
바로 옆에 가면 왼쪽이 세-, 생태공원이야.
아,
근데 그거, 그거 저 멧돼지가
엄청 커요. 실제로 가서.
암사동에 어디 나왔다고?
암사동에 예전에 오, 이천오 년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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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쯤에 나왔어요. 근데 그게 도살 난동부려가지고 사살됐는데 그걸 폐기 처리하려 하다가 세계 최초로 멧돼지가 박제로 이제 된 거예요.
어, 어. 아, 박제로 됐어?
교육용으로.
교육용으로? 그래, 그런데 이제 저 혹시 이제 생태공원에 나왔을까 해서 저 발자국, 발자국이라도 찾아보려고 가는 거야?
네.
어, 아유. 너 유튜브 하니?
아니요.
근데 그런데 관심이 이렇게 많아?
생물학자가 꿈인데, 네, 멧돼지에 좀 관심이 많아서.
생물학자가 꿈이야? 그러면, 어휴, 그러면 참 너 대단하구나.
네.
잠깐만요. 예, 예. 예? 예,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 너, 너 있어봐. 응. 물어볼 게 좀 있어. 예, 키.
키가 없으니까 시동이 안 걸잖아.
야, 그러면 넌 저, 어? 그쪽 방면으로 이렇게 많이 연구하는 그런 게 마-, 많아? 뭐가, 뭐가 있어?
어, 연구를 하긴 해요.
어.
옛날에도 막 멧돼지 포수 아저씨께 가죽 좀 달라 해서.
<laughs> 그러면 멧돼지만, 멧돼지만 좋아해?
네, 저도 돼지띠다 보니까 돼지가 뭐지 하다가 처음에 관심을 가.
어? 그래, 멧돼지? 아니, 생물학자가 꿈이면 멧돼지만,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사는 생물도 꽤 관심이 있어요, 요즘은.
어.
멧돼지뿐만 아니라. 뭐 디엠지에서 서식하는 몇 멸종위기나.
그치? 아저씨는 저기 저 고양이 유튜버에.
아, 그래요?
어, 근데 저 구독자가 오십 명도 안 되는데,
제가 아는 분은 이종분 아저씨라고 포에클 전문가신데 서울 신문에서도 나왔어요.
어, 어,
며칠 전에, 아, 몇 달 전에.
너 참 꿈이 참 대단하구나. 근데, 어, 생물학자가 되려면은, 그래, 그, 그런 쪽으로 이제 저 관심이 많고 좀 그런 쪽으로 만약에 네 미래를 이렇게 설계하려면은 되게 막 공부를 엄청 많이 해야 돼.
그분하고 연락하면서 서울대, 네. 네, 엄청 해요.
예. 딱 봐도 생물학자는 하늘에 보면은 나는, 나는 새가
네. 네. 근데,
매, 매 비슷한 게 있어. 그거 딱 보고 이게 말똥가리인지, 그리고 또 말똥가리인지 또 참매인지 또 이제 그 저 송골매인지 구-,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
네, 구분을 할,
공부 엄청 많이 해야 돼.
네.
아저씨는 구분하거든.
어, 아저씨, 아저씨는 구분해.
저도 그 정도로 책을 외울 정도로는 외울 수 있는데 이제 노력 더 해보려고요.
어, 그래.
다른
그리고, 그리고 엄청 발품을 팔아야 돼.
네.
그리고 맨날 책도 봐야 돼. 그리고 공부, 공부도 <laughs> 열심히 해야 돼.
알아요.
야, 뭐, 생물, 생물 그쪽으로 나가려면은 기본적으로, 어, 대학교를 들어가서 생물학을 전공을 해야 돼.
근데 네, 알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저, 그런 관심이 있는 거에 플러스해서 저 그쪽으로 이제 나가려는 게 두 가지를 해야 돼.
생명과학. 근데 저는 집이 멀어가지고 얘기할 시간이 <laughs> 별로 없었어요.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어. 그러니까 우선은 그런 저 관심도 중요하지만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네, 알아요.
어, 어, 어.
공부 열심히 하려고는 하지만 지금 쉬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멀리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그러니까 다른 나라 같으면은 그냥 내가 그냥, 어, 독학으로 생물학자 돼도 돼. 근데 우리나라는 안 그래. 우선은 대학교로 가야 돼. 그래서 아저씨가 너한테 해주고 싶은, 싶은 얘기는 평소에 이제 생물학에 대해서 이제 많이 공부하고 그런 것도 좋지만은 우선은 학생이 공부를 뭐, 어, 공부를 먼저 해야 돼.
네. 학생이니까 공부를 공부로 음, 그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과, 이과를, 이과를 먼저 가야 되는데 이과 가려면 이과에 가서, 어? 학교를 진학하려면 수학을 또 잘해야 돼.
네, 물리, 화학, 뭐 생물 모두 골고루 잘해요.
어, 네, 어, 공부를 우선 해야 돼. 그게 우리나라의 단점이야. 그래요.
네, 저는 멀리서 와가지고 네, 얼른 가야.
어, 그래요. 어, 어.
네.
아저씨 저기는 소주 아빠야.
어,
유튜브가 언제 한번 가봐. <laughs> 구독자 오십 명밖에 없어. 소주 아빠라고 소망, 얘 이름이 소망의 주니어야.
네.
그래서 소주 아빠야.
음. 누가 보면 소주를 <laughs> 마시는 아버지라고.
소주가 아니라 소망의 주니어, 유야 유.
아,
소주 아빠 한번 들어가서 구독 좀 해줘. 어, 고마워.
네.
저, 저기 왼쪽, 저, 저기 왼쪽, 저, 저 신호등 왼쪽이 생태공원이야.
아,
가면 입장을 못 할 거야, 아마.
네.
그래, 응.